기아의 든든한 일꾼 장현식, 이십구, 은 이번 자유계약 시장의 불펜진 최고 대어로 부상할까? 장현식은 이천십삼 년 신인 선발에서 일 차 구순위로 엔씨와 계약했으나 기대치에 미치지 못했다. 선발진과 중간 계투로 기회를 얻었으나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사 년 연속 평균 자책점이 사 점을 상회, 사 점 사팔, 오 점 이구, 칠 점 사이, 사 점 육일 했다. 제자리 걸음이던 장현식은 이천이십 년 팔월 이, 이 교환으로 기아에 합류했다. 이는 그의 야구 인생 전환기였다. 장현식은 이천이십일 년 예순아홉 경기에서 일 승 오 패 삼십사 홀드 평균 자책점 삼 점 이구로 팀의 핵심 불펜으로 성장했다. 홀드 일 위를 차지하며 구단 최초로 홀드왕이 됐다. 장현식은 이천이십이 년에도 쉰네 경기에서 이 승 삼 패 일 세이브 십구 홀드 평균 자책점 삼 점 일이의 활약상을 보였다. 이천이십삼 년엔 팔꿈치 수술 영향으로 쉰여섯 경기 이 승 이 패 오 홀드 평균 자책점 사 점 영육으로 부진했으나 이천이십사 년 회복세를 보였다. 전상현, 곽도규, 정해영과 함께 기아 불펜진을 이끌며 정규리그 칠십오 경기에서 오 승 사 패 십육 홀드 평균 자책점 삼 점 구사를 달성했다. 칠십오 삼분의 일 이닝을 소화하며 믿음직한 조력자 역할을 완수했다. 절정은 한국 시리즈였다. 삼성과의 시리즈 전 경기에 등판해 일에서 오 차전까지 무실점 투구를 선보였다. 기아가 삼성을 사 승 일 패로 꺾으며 장현식은 처음으로 한국 시리즈 우승 반지를 획득했다. 장현식은 비시즌기에 에프에이 신청이 유력하다. 케이비오는 지난 이일 이천이십오 년 에프에이 자격자 명단을 발표했고 장현식도 포함됐다. 그는 B등급으로 평가받았다. 이번 에프에이 시장에는 장현식 외에도 롯데의 김원중과 구승민, 에스에스지의 노경은, 서진용이 자격을 얻는다. 특히 롯데 최다 세이브 백삼십이 개 보유자 김원중과 구단 첫 백홀드 달성자 구승민이 불펜 최대어로 주목받고 있다. 그러나 장현식이 김원중, 구승민보다 더 매력적인 영입 대상이 될 수 있다. 우선 그는 둘보다 젊다. 구십오 년생으로 이십구 세인 장현식은 구십삼 년생 김원중보다 두 살, 구십 년생 구승민보다는 다섯 살이 적다. 전성기에 들어선 나이라 타구단의 이목을 끌만하다. 가장 중요한 점은 장현식이 A등급인 두 선수와 달리 B등급이란 것이다. A등급 보상은 전년 연봉 이백 퍼센트와 보호선수 스무 명 외 한 명 또는 연봉 삼백 퍼센트다. 반면 B등급은 전년 연봉 백 퍼센트와 보호선수 스물다섯 명 외 한 명 또는 연봉 이백 퍼센트다.
A등급보다 영입 부담이 훨씬 낮다. 에프에이 등급에서 훨씬 좋은 여건을 가진 장현식의 계약 규모가 주목받고 있다. 열두 번째 우승 키맨 올라운드 대체자 전천후 투수 챔피언 기아. 에프에이 삼 인방 모두와 재계약 성사될까? 우승의 기쁨이 채 가시기도 전에 새로운 과제가 눈앞에 다가왔다. 케이비오가 발표한 이천이십오 에프에이 대상자 목록에 이름을 올린 임기영, 삼십일, 장현식, 이십구, 서건창, 삼십오의 향방이 주목된다. 각자 독특한 역량을 지닌 세 선수가 팀에 잔류할지 에프에이 시장에 나와 몸값을 측정할지 갈림길에 서게 됐다. 장현식은 이번 시즌 칠십오 차례 등판에 칠십오 삼분의 일 회를 책임지며 오 승 사 패 십육 홀드, 에이 삼 점 구사를 남겼다. 이천이십이 년 부상으로 인한 침체기를 극복하고 두 자릿수 홀드를 재달성했다. 한국 시리즈에선 전 경기 마운드에 올라 결정적 역할을 수행했다. 이천이십 년 호랑이 군단 합류 후 이천이십이 년을 제외하곤 매년 안정적 활약을 펼쳤다. 이번 공시에서 B등급 이적 시 연봉 백 퍼센트 보상금 보상선수를 받았다. 임기영은 금년 서른일곱 경기 사십오 삼분의 이 이닝 동안 육 승 이 패 이 홀드, 일에 육 점 삼일을 기록했다. 작년 불펜 전향 후 십육 홀드를 달성했으나 올해는 다소 기대에 미치지 못했다. 하지만 선발 경험을 바탕으로 한 롱릴리프 능력과 우완 사이드암의 위력적인 구위를 고려하면 여전히 유용한 투수다. B등급 판정을 받았다. 서건창은 올해 고향팀에서 화려한 부활을 알렸다. 구십사 경기 타율 영 점 삼일공, 이백삼 타수 육십삼 안타, 일 홈런 이십육 타점, 오패스 영 점 팔이공을 기록했다. 일, 이 루 수비는 물론 벤치 자원으로도 다재다능함을 보여줬다. 엘지 이적 당시 나이 우려가 있었으나 올해 완벽한 이미지 변신에 성공했다. 작년 B등급이었던 그는 이번엔 C등급, 연봉 백오십 퍼센트 보상금으로 분류됐다. 장현식은 다가올 시즌 기아 필승조 유지를 위한 핵심 자원이다. 좌완 풍년 속 귀한 우완 불펜으로 백오십 킬로미터 강속구와 함께 좋은 성과를 냈다. 삼십 대 진입이 임박했으나 경험치가 더해지면 한층 발전된 모습을 기대할 만하다. 서건창도 실력과 내공면에서 기아 백업진 강화에 이바지할 수 있는 선수로 평가받는다. 영입 전 엘지 시절 부진과 고령이 우려됐으나 이를 완전히 불식시켰다. 임기영은 올해 성적이 아쉽지만 팀 내 최고 우완 사이드 암이란 점은 부인할 수 없다.
기아는 원칙적으로는 세 선수 모두 잡겠다는 입장. 그러나 예측 불가한 에프에이 시장에 따라 상황은 수시로 바뀔 수 있다. 불펜과 내야 보강이 필요한 타구단이 관심을 보인다면 기아의 구상과 다른 결과가 도출될 수도 있다. 이번 에프에이 명단 등재자들은 십일월 사일까지 소속팀의 에프에이 신청 의사를 전달해야 한다. 케이비오가 다음날 최종 승인자를 공개하면 육 일부터 전체 구단과 협상이 시작된다. 열두 번째 우승 달성에 기여한 세 선수. 시장 가치를 평가받을 기회가 다가온다. 이들의 결정과 기아의 대응이 어떻게 전개될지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이천이십오 에프에이 시장 강력한 필승조 다재다능 백업 스페셜 투수까지? 비용 투자하는 기아, 자체 전력 유지 너머 외부 투수진 확보 기대되나 기아 타이거즈가 이천이십오 년도 정상 수성을 위한 군단 강화에 돌입할 수 있을까? 현재 구단 내 에프에이 관리가 시급한 상황에서 외부 보강으로 비교적 늦게 부임한 감독의 환영 선물까지 이어질지 관심이 모아진다. 기아는 이천이십사 시즌 팔십칠 승 이 무 오십오 패로 이 위 삼성 라이온즈를 아홉 경기 차로 제치고 리그 정상에 올랐다. 포스트 시즌에서도 기아는 삼성을 상대로 사 승 일 패로 제압해 삼십칠 년 만에 광주에서 우승의 기쁨을 누리며 한국 시리즈 무패 신화를 계승했다. 하지만 이제 열두 번째 우승은 과거의 영광이 됐다. 기아는 우승 이듬해 팀이 급격한 하락세를 보였던 전례를 기억하고 있다. 기아 심재학 단장은 이십팔 일 우승 이후 하루 쉬고 바로 이천이십오 시즌 준비 태세로 전환했다. 심 단장은 삼십 일 하루 종일 조직 전체 회의를 주재했다. 심 단장은 우승의 감동은 나에게 하루뿐이었다. 오늘 삼십 일 즉시 이천이십오 시즌과 장기팀 운영을 위한 전체 회의를 진행했다. 과거 우승 다음 해 성적이 저조했던 만큼 타이틀 방어팀으로서 더욱 신중하고 겸손하게 다음 시즌을 준비해야 한다. 외인 선수 계약부터 에프에이 협상까지 해결할 과제가 많다고 말했다. 심 단장의 언급처럼 외국인 선수 계약과 함께 에프에이 협상도 이번 스토브리그의 핵심 과제다. 우선 내부 에프에이 관리가 최우선이다. 기아에서 이천이십오 년 에프에이 자격을 획득하는 선수는 투수진의 장현식과 임기영, 그리고 야수진의 서건창이다. 장현식은 이천이십 년 기아 이적 후 핵심 불펜진으로 성장했다. 그는 이천이십일 시즌 삼십사 홀드로 최고의 해를 보냈다.
이어 이천이십이 시즌 십구 홀드 과 이천이십삼 시즌 오 홀드 엔 다소 주춤했으나 이천이십사 시즌 칠십오 경기 출전 오 승 사 패 십육 홀드 방어율 삼 점 구사로 부활했다. 장현식은 이번 한국시리즈 전 경기에 등판해 오 이닝 동안 안타 한 개만 허용하고 삼 탈 삼진 삼 볼넷 무실점으로 우승에 기여했다. 정규리그에서도 만능 투수 역할을 해낸 그의 잔류가 최우선 과제로 꼽힌다. 물론 임기영과 서건창도 시즌 내내 중요한 존재들이다. 임기영은 올해 서른일곱 경기 등판 육 승 이 패 이 홀드 방어율 육 점 삼일로 부진했고 한국시리즈 명단에서 제외됐다. 그러나 선발과 구원을 모두 소화하는 다목적 투수로서 가치가 있다. 서건창은 올해 구십사 경기 출전 타율 영 점 삼일공, 안타 예순세 개, 타점 스물여섯 개, 득점 마흔 개로 내야진에서 묵묵히 기여했다. 지금까지 에프에이 신청을 세 번이나 포기한 그가 이번에는 첫 에프에이 도전을 할지 주목된다. 더욱이 내부 에프에이 삼 인방의 에이전트가 동일하다. 기아도 이 점을 감안해 매우 신중한 협상을 진행할 수밖에 없다. 만약 내부 에프에이 관리에 성공한다면 기아의 외부 영입 가능성도 관심사다. 안정적인 야수진보다는 투수진 보강이 우선이다. 불펜은 장현식과 임기영의 거취에 따라 달라질 것이다. 실제로 기아가 가장 필요로 하는 건 선발진 강화다. 특히 국내 우완 선발이 부족해 에프에이 시장의 엄상백과 최원태 영입을 검토할지 기대된다. 심재학 단장은 삼십 일 전체 회의에서 다가오는 에프에이 시장 전략을 중점적으로 논의했다. 앞으로 에프에이 시장 흐름을 파악하며 이천이십오 시즌 전력 누수 방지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전했다.